저번에는 일반과세자 대상이었다면 이번엔 간이과세자에 대한 혜택에 대해서 안내해드려봤습니다.
네. 그러니까 똑같은 일단 한시적인 좀 세제 혜택인데 이제 저번에는 일반 과세자, 이번에는 간이 과세자에 해당되는 내용이군요.
그렇죠. 네. 네네.
네, 어떤 좀 혜택이 있습니까?
간이과세자도 삼천만 원 이상에서 사천팔백만 원 미만이신 분들도 납부물 면제가 된다는 혜택입니다.
네, 근데 그렇다면 또 모든 간이과세자 분들이 아니라 또 요건이 있겠군요.
네, 공급대가 합계액이 삼천만 원 이상 사천팔백만 원 미만이셔야 되고요. 세 번째는 감면배제 사업이 아닌 사업을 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확정신고 기한 내에 꼭 신고를, 신고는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앞서 이제 저희가 한번 알려드렸던 일반 과세자의 세제 혜택과 일단 기본적인 요건은 거의 비슷한 거군요.
그렇죠.
혹시 또 좀 특이한 점들이 좀 있을까요?
일반 과세자에서 간이과세자 전환할 때 재고자산에 대해서 이제 납부해야 되는 분들이 종종 계시는데, 그분들이 납부해야 되는 이 재고납부세액은 납부 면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네. 네. 사업장이 여러 개이신 분들, 이 감면이 되는 것도 있고 되지 않는 것들이 있는 경우에는 또 어떻게 하냐, 이게 똑같이 적용됩니까?
네. 네. 이것도 똑같이 안분해가지고 이렇게 계산을 하셔야죠.
네. 감면 배제되는 업종은 빼고 되는 업종 안에서만 안분을 해서 적용이 된다.
네. 정, 네, 네, 네. 네.
좀 말씀을 해주셨던 것 같고, 금액도 마찬가지로 뭐 연 얼마 기준이 아니라 또 육 개월 기준으로 이렇게.
아니죠. 일 년 매출액, 이거는 제가 아까 계속 말씀드린 건 사천팔백만 원 매출은 일 년 매출 기준입니다.
아, 일 년 매출.
네.
네. 아, 저도 사실 좀 서당계랍시고 하지만 좀 헷갈리거든요.
<laughs> 네. 작년에 신규로 개업하신 분이나 폐업하신 분, 유형하신, 과세 유형 전환된 간이사업자는 환산한 금액으로 공급 대가를 계산하시면 됩니다.
환산이 된다, 이게 좀 어떻게 좀 적용이 되는 겁니까?
말씀드렸다시피 중간에 개업자라고 하시게 되면 한 달 매출이 삼백이다.
네. 그렇다면 곱하기 십이를 해서
십이 해서 삼천육백이면 이분은 되시는 거고.
네, 평균적으로 봤을 때 이제 월 사백만 원 기준으로 이제 되냐 안 되느냐가 좀 결정이 되겠군요.
네, 네네네.
일반 과세자랑 사실 유일하게 다른 점이 금액이랑 기간이군요.
그렇죠.
네, 간이과세자 같은 경우에는 일 년 단위고, 그다음에 일반 과세자 같은 경우에는 육 개월 단위로 이렇게 신고를 해야 된다는 점.
네. 육 개월 단위고. 예. 그리고 이제 간이과세자는 아예 면제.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일반 과세자는 감면.
네, 그런 식으로 사례를 조금 더 자세하게 아마 알아보면 좋을 것 같은데 좀 어떤 사례를 좀 준비하면 될까요?
그런, 음. 음, 네. 먼저 우리 갑이라는 사업자가 소매업을 하면서 이천이십 년 일 년간 공급 대가가 사천칠백만 원이 되셨어요.
네. 네.
이분들은 이, 이 경우 사천팔백만 원 미만이시고 해당 업종, 그러니까 소매업이시니까 감면 배제 업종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 해당 업종도 면제 적용 대상이기 때문에 문제없이 신고만 하시고 납부세액은 면제가 될 겁니다.
네. 그렇지만 만약에 공급대가가 사천팔백만 원이 넘어가는 순간, 이상이 되는 순간은 이제 적용이 되지 않는다는 점.
네. 네. 그렇죠. 그러면 사천구백이면 사천팔백 초과하는 백만 원만 내면, 백만 원에 대해서만 세금 계산을 하겠다는 분들이 종종 계세요.
아, 네.
그러진 않고 사천팔백 넘는 금액에 대해서는 그냥 그 납부세액 계산된 방식대로 납부하시면 됩니다.
원래대로. 네.
네.
혹시 또 다른 사례 어떤 게 있을까요?
근데 임대업자 같은 경우는 이제 나는 감면 배제니까 이천오백이신 분들도 내려고 하시는 분도 계세요.
네. 아, 네.
네, 낼까요, 안 낼까요?
감면의 배제지만 애초에 금액에 해당 원래 기존 법에서는 이게 이제 면제가 되는 부분 아닙니까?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부동산 임대업 하시면서 이천오백만 원 미만인 사업자들은 그대로 납부 면제가 되시니까요.
네.
간이과세자 그 신고하실 때 그렇게 신청하시면 될 거, 신고하시면 될 겁니다. 올해 코로나십구로 사업상 어려움이 많으실 텐데 아무쪼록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국세청 사이트 내에 국세 상담 정보 메뉴가 있거든요. 거기를 이용하시면은 그 일이육 전화나 인터넷 이렇게 유튜브 검색 안 하셔도 직접 찾을 수 있으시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좋은 말씀 감사드리면서 저희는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뵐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세한남의 좀 아성을 좀 도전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혹시 도전 의사 있으십니까?
한번 고민은 좀 해보겠습니다.
네, 한번 네.
재밌네요. <laughs>
<laughs> 네, 제주도에서 두 분이서 한번 담판을 지어보시고 누가 더 위인지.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안녕!
안녕.